네, 안녕하세요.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. 아, 이렇게 어, 단골로 어, 이렇게 저에게 상담을 하시는 어, 손님께서 저에게 고맙다고 이렇게 견과류 선물 세트를 보냈어요. 네, 그래서 언박싱을 합니다. 아, 근데 자, 이거를 왜 손으로 들고 하려고 그랬어. 참, 이게 좋은 게 있는데 왜 미련하게 저걸 손으로 들고 하려고. 어, 이거 이거 카메라 다이가 왜 이러지? 아, 이거 카메라 다이가 사야겠네. 아, 옷이 상당히 많죠. 어, 이 옷은 우리 자수정 가수님께서 어, 하시는 겁니다. 어이구, 어이구. 자, 이게 이렇게 하면 너무 저기, 이렇게 하면 너무 또 올라가고. 방법은 있지만, 자, 해보겠습니다. 요거를 뒤에 발을 이렇게 쫙 내려서 이거를 맞추면 돼. <laughs> 제가 혼자서, 아, 이지 발을 맞추니까 또 이게 넘어가 버리네. 혼자서 이렇게 잘 중얼거려요, 원래. 자, 이 상태에서 그냥 할게요. 자, 언박싱 시작을 합니다. 너무 너무 깊이 집어넣으면은 음, 상처를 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. 건강한 먹거리 세상을 추구하는 견과류. 어, 이건 뭐 상자가 아주 고급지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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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자, 박스를 내버리고. 자, 선물 세트. 어, 이.
<laughs> 이거 분명히 땡기는 거 맞는데 아닌가? 아유, 맞는데. 어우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보이나? 아, 보이는구나. 자, 바나나, 호두, 호두, 그리고 바나나, 바나나, 그리고 이거 뭐지? 땅콩, 코코넛 땅콩. 어, 이거는 해, 해바라기씨, 깐 해바라기씨. 예. <clears throat> 잘 먹겠습니다. 이렇게 귀한 선물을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야, 이게 이렇게 놔도 장식, 장식으로 놔도 되겠네. 이렇게 멋있는데. 야. 자, 지금까지 지리도사 장용극 이렇게 선물 세트 어, 언박싱 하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잘 먹겠습니다. 아, 이 선물해 주신 분이 또 유튜브 구독자라, 아, 분명히 보실 겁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여기서 사진도 한번 찍어야지. 이렇게 놓고 찰칵. 됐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